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사 구십다섯 번째 시간으로 꿈 해몽법 중에서 사십육 탄 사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문하면 이 사자가 죽을 사자입니다.
음.
우리 생활도 죽는 문도 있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예.
서울서 서울을 가는데 울산이나 부산에서 올라가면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가 되면 석양 햇빛이 비스듬히 비치죠.
예, 예.
그 비추면은 햇살이 그 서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에너지 차원에서 사문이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죠.
음,
그 달은 음력 칠월이고 입추 처서입니다.
음,
그러니까 벼가 꽃이 피고 그 열매를 맺었죠.
예,
벼가 꽃이 피고 열매를 맺었는데 사문이라고 말이 안 맞죠.
예,
이거는 태양의 입장에서 본 것은 사문이고 절기를 보면 입추 처서니까 더위가 물러났다. 그러니까 에너지의 차원에서 본 것이죠.
음, 예, 예.
그렇다는 것은 그 원숭이 자리다. 원숭이 외롭다.
음,
외롭다는 것은 무조건 원숭이 외롭다 하면 이해가 안 가죠.
예, 예.
음력 칠월이 신이, 발음이 신이고 원숭이 신인데 우리 신경세포가 칠 개월 만에 전부 다 퍼뜨려지기 때문에 칠삭도이가, 한명과 같이 칠삭도이가 사는 것이죠.
음, 음, 예, 예.
외롭다는 것은 꽃과 열매가 맺었기 때문에 어울리면 바람이 불면 떨어지죠.
예, 예.
그러니까 외로운 것보다는 조심해라 이런 뜻으로 보고, 근데 왜 사문이냐 이겁니다.
음,
그 자리가.
예, 예.
주역은 그 자리를 팔 번 땅이라는 위치입니다.
음,
땅은 뭡니까? 그 심고 베고 심고 베고 자꾸 이렇게 거듭하죠.
예.
그것이 엄마 자리이기 때문에 엄마가 하염없이 밥하고 빨래하고 애 키우고 잠시도 쉴 시간이 없죠.
네.
바로 죽을 지경이라는 거죠.
음,
그래서 만약에 그 재물 똥, 재물꿈 중에 똥꿈 있죠.
네네.
그 똥꿈에서 원숭이를 보았다. 그러면 이것은 사문하고 연관을 시켜 보여야 됩니다.
음,
그럼 우리는 뭡니까? 아까 사문은 죽었다 그랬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죽었는데 아까 그 엄마 자리고 그 땅 자리이기 때문에 그 땅은 되풀이 한다 그랬죠?
네.
그러면은 우리가 산에 만약에 나무를 심었죠. 만약에 오동나무를 심었다면 그 나무가 금방 자라지 않죠.
음, 네.
금방 자라지 않는다는 것은 몇 년 기다려야죠.
예.
몇 년 기다린다는 것 자체가 원숭이가 그 자리가 사문이듯이 죽은 문이 아니고 아직은 돈을 투자를 해서 땅에 묻어 놓으면 지금은 죽은 돈같이 보이지만 가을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듯이 아까 원숭이가 외롭다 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돈이 외롭다는 것은 투자를 고정적으로 어느 정도 장기간 해놓으면은 돈 입장에서 외롭죠.
음, 예, 예.
근데 그것은 난 꽃이 피고 열매가 맺었는 것이 음력 팔월 되면 익고 구월 때 수확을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똥을 누고 있는데 원숭이 꿈을 꿨다. 그럼 수확철은 언제냐면 이 년 후가 되죠.
예, 예.
그래서 이것은 재물, 똥꿈을 꾸었지만 원숭이를 보게 되면은 투자를 했는 것이 지금은 죽은 돈 같이 보인다 이겁니다. 왜? 시기가 적절하지 않는 거죠.
음,
그러나 그 자리가 꽃이 피고 열매를 맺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죠.
예, 예.
석양이 그러니까 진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데 불황일 때 투자를 해두면 이 년 후에는 그 가치를 부여받는 것이죠.
음, 오,
왜냐하면 원숭이는 알을 뭐 안고 업고 하기 때문에 나중에 혹 달린 돈 비슷하게 여기저기서 재물이 번창하죠.
예, 예. 예, 예.
산에 나무 심어가 나중에 한꺼번에 수확하는 한 가지입니다.
음.
그 다음에는 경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